제가 성신초등학교에 다니는 <laughs> 이주성이라고 합니다. 그, 그 페이스북 모임에서 이렇게 메타버스 관련된 이런 자료 같은 것도 올리고 선생님들하고 좀 많이 공유도 하고 만나고 싶어가지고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많이 참 감사합니다. 많이 배우겠습니다. 네. 네네. 여기 앉아 계신 순서, 어, 여기 이런 발언하고 싶어 합니다. 이런 것도 되는군요. 어느 분이 발언하고 싶습니다가 나왔는데 방금. 제이유 주, 줄루스님이 아이디 중에 줄루스님이 계신가요?
아, 그런 게 있나요?
줄루스님이 발언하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어, 누가 잘못 누르셨군요. 네. <laughs> 그러면은 순서대로 여기, 여기부터 말씀, 네. 아이디 김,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갈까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네.
예. 예. 안녕하세요. 김근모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학교 교사는 아니고요. 제주에 살고 있고 지금 미디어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방송국 피디로 일을 했다가 그때 이제 서울에 살 때였고 이천십 년도에 제주도로 이사 와서 지금 제주도에서 이제 주로 영상 제작과 관련된 부분들, 예, 미디어 강의, 메타버스에서도 이제 영상 제작하는 부분들, 예, 위주로 이제 강의하고 있고요. 이렇게 특히 이주성 선생님은 예, 유튜브에서도 <laughs> 예, 페이스북 그룹에서도 예, 많이 뵈서 예, 인플루언서를 뵙는 것 같은 <laughs> 예, 그런 느낌이고, 또 박종필 선생님도 이제 구글 예, 공인 트레이너 이노베이터이신데 예, 그 그룹에서 또 많이 뵈서 예, 또 너무 반갑고, 또 다른 선생님들 처음 뵙지만 또 이 자리에 또 만나 뵙게 되어서.